오름푸드에서 주문 상품이 도착했습니다. 어, 참 사고 싶었던 소금인데 히말라야 소금, 핑크 소금입니다. 어, 저렴한 가격이라 핑크 소금을 하나 더 추가하여서 이렇게 두 팩과 자일리톨 설탕과 그라인더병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이 그라인더 병이 아주 고급집니다. 음, 저기 팩에 있는 것보다 여기 그라인더 병에 들어있는 소금 입자가 더 굵어요. 음, 이렇게 분홍색도 이렇게 더 짙은 색이 있고 이렇게 밝은 색이 있고 그렇게 돼 있어요. 네, 잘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